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코노티비의 김코노입니다. 자, 오늘은 미성 그리고 저음을 타고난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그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 주변에 분명히 고음이 타고나면서부터 잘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꼭 있단 말이에요. 노래방을 가면은 고음을 굉장히 잘 내는 친구가 꼭 한 명 있죠. 그 소리가 듣기 싫든 좋든 노래방 가면은 편하게 편하게 고음이 올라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소수의 사람을 보면서 아, 나는 왜 미성이 아니라서 저런 고음이 힘들까? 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미성이 갖지 못한 걸 여러분들은 가졌잖아요. 저음. 네, 이게 엄청난 선물이에요, 여러분. 자, 미성인 분들, 이 고음이 잘 나시는 분들 대부분은 저음에서 간지나게 이 verse 부분을 뽑기가 좀 어렵다. 태생적으로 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 우리에겐 저음을 주셨고 미성인 그들에게는 고음을 주셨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죠? 아닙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여러분도 고음을 배우면 낼 수가 있어요. 다만 미성인 사람보다 좀 배우기가 힘들고요. 많이 힘들고요. 또 목소리 톤이 이 안 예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그러니까 미성인 분들이 고음을 냈을 때 더 예쁜 경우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고음을 내긴 하는데 조금 덜 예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 성종이라고 하죠. 뭐 테너나 바리톤이나 이렇게 성종에 따라 미성만 고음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죠. 정확히 말하자면 미성이 더 고음에서 예쁜 톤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어, 이거 인정. 그러나 미성이 아니라도 미성들을 씹어먹을 만한 괴물 보컬이 존재를 합니다. 임재범 선생님. 미성이 아니에요, 이분은요. 완전 막 지하 대장군이에요. 완전히 막 여기에 소리가 다 있거든요. 저음이시고 미성은 아예 아니신데 미성이 아님에도 이 미성들을 씹어먹을 만한 괴물 보컬이십니다. 자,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자, 대부분 많은 분들이 임재범님이 왜 레전드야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물론 뭐 어떤 가수가 좋다, 이 가수가 좋고 저 가수가 좋다, 이거는 개인의 취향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바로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는 개인의 취향으로서 가수를 바라보는 눈이 각각 우리 사람들에게 모두 있다면, 자, 오늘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보컬리스트로서, 보컬리스트로서의 역량, 그리고 완성도, 그리고 발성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소리를 어떻게 내고 있느냐에 대한 측면을 이야기할 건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티스트는 이 모든 면을 다 극복한, 뭐 백 퍼센트 완벽하다 이런 사람 없겠지만 정말 미친 보컬리스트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임재범 씨입니다. 네, 박수. 네, 임재범님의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이브 영상을 참고로 잠깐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자, 한번 볼까요? 목소리 한번 잠깐 들어보실까요?
오케이.
<laughs> 보세요. 들리세요? 아, 오케이. 완전 여기죠, 여기.
음, 음.
음, 음. 아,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여기 턱에다 있는 거 말하는 소리 자체가 완전 여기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쉽지 않아. 저도 이 소리가 나오는 이유가 저 미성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도 편하거든요. 자, 그렇다고 제가 막 베이스 톤은 아닌데 임재범님은 저보다 더 낮으신 것 같아요. 두껍죠?
세상 속에
세상 속에 해, 해, 해. 여기 계속 쓰시죠. 세상 속 여기가 들어가 있죠. 세상 속 하지 않고 세상 속에, 이게 사실 그 저음을 가진 일 층의 음역 위주로 부르시는 분들의 특권이에요. 여러분, 우리한테 주어진 축복이에요. 이런 멋있는 톤은 그 저음을 좀 가진 일 층 음역을 좀 주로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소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걸로 부르면 이제 막 완전 저음이잖아요. 그래서 중고음으로 갔을 때도 계속 이 포지션을 지켜야 노래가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곡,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는 곡은 아마 제가 악보로 봤을 때 이 옥타브 C 정도가 아마 최고음일 거예요. 이 옥타브 C까지 이 턱을 그대로 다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마치 이 고음이 나의 최고음인 것처럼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것처럼 부르시거든요. 보세요.
나와 같은
나와 같은 가 이거 성대 닫았는데 이제 여기죠. 같은 이쪽 푼 거고 성대를
고통의 길을
고통의 길을 걷고 이런 식으로
걷고 같은 꿈
같은 꿈을
뛰어들
뛰어들 계속 턱이 있죠.
자신이 있어.
So 완전히 일 층으로만. 여기도 보면 지나가리라 밑에가 다 있어요. 그렇죠? 계속 밑에가 있, 있습니다. 그걸 좀 볼 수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 임재범의 노래 중에 그대는 어디에라고 있어요. 그대는 어디에. 이거 라이브로 한번 볼게요. 이거 보시면은 이제는 가 이제는 가슴 속에 이제는 가 저음이죠, 저음. 여길 쓰고 있죠. 근데 이 곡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 많은 가수들도 이제 시도를 했는데 이 곡의 특징은 지금 엄청 낮잖아요. 엄청 낮고 엄청 고음이 있어요. 그래서 미성인 분들은 저음이 멋이 하나도 없어요. 못 내요. 이 질감을 못 냅니다. 그리고 임재범이 엄청 높잖아요. 또 이 노래가 삼 옥타브 때 고음이 이제 후렴인데, 또 이게 이걸 가지신 분들은 이 고음이 너무 높으니까 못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좀 이기적으로 작곡을 한 거거든요. 나만 부르겠다, 나만 가수다, 뭐 이런 느낌으로. 그래갖고 미성분들은 저음이 다 날아갈 거고요. 이제 이쪽 이제 완전 저음이신 분들은 고음이 너무 높아서 안 올라가는, 정말 이건 나만 부를 거야, 약간 이런 컨셉인데, 지금 일 층 들어있죠? 이게 들어있다가 과감히 모드를 전환합니다. 일 층을 버려버려요. 좀 더 가면
모두가 우연일까?
우연일까 완전히 올렸죠. 우연, 우연일까. 어, 이 또한 지나가리라로 예를 들어서 그 창법으로 계속 하셨다면 우연일까 하고 턱으로 좀 거셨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쵸? 띄웠어요. 그래서 고음을 어떻게 부르시냐? 근데 완전히 위로 올린 거죠. 나를 눈물 짓게 이런 식으로 올렸는데, 자, 특이점이 뭐냐면 만약에 이렇게 노래를 했다가 내가 고음 낸다 그러면 나를 눈물 짓게 이렇게 막 불렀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안 부르죠. 왜 이렇게 안 했을까요? 자, 저음을 완전히 턱을 가지고 가면 톤에 이질감이 생겨요. 저음은 되게 두꺼워지는데 고음은 얇아지거든요. 이게 소리를 낸다 못 낸다 이런 측면이 아니라 프로 가수의 세계에서는 톤 유지, 그 다음에 나의 컨셉. 임재범 선생님의 컨셉은 뭐죠? 마초, 상남자, 막 턱수염 막 있고 사자, 호랑이 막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아 이렇게 올리는 게 사실 안 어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선택을 하셨냐면 얇게 고음이 가시죠. 어, 고음은 두꺼울 수 없어요. 다 얇게 가는데 지금도 얇으신데 뭐가 달라요? 허스키로, 허스키한 음색으로 톤 메이킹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임재범 님이 레전드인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 초저음부터 그 다음에 중음, 막 고음까지 전부 세팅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약점을 안 보이려고 다 톤 메이킹을 하셔서 완벽에 가까운 보컬처럼 보이시죠? 진짜 저는 이게 대단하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임재범의 레전드다, 레전드다 그러는 거예요. 어, 미성인 분들 소리 들어보면은 밑둥이 없어요. 그래서 뭐 그게 잘못됐다 나쁘다가 아니라 개인의 취향이죠. 만약에 이제 뭐 나얼 씨 인터뷰 한번 볼게요.
이런 트럼펫 솔로 같은 부분이.
자, 트럼펫 솔로 같은 부분이 이런 식이죠. 목소리 자체가 트럼, 트럼펫 솔로 같은 부분이 라고 말을 하지 않죠. 트럼펫 솔로 같은 부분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또 하나 볼까요? 엠씨더맥스 인터뷰 한번 볼게요.
때문에 조금 다가서는 부분에 대해서도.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턱에 되게 많죠. 소리가 턱에 있어요. 이분은 고음이 힘드세요, 지금. 네, 저음 위주의 성대를 가지셨고, 근데 보세요.
장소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영감이 나오는 장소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영감이 나오는 장소기도 하고 코나 광대뼈 쪽 완전 걸쳐있죠. 그러니까 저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을 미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음이 안 내려가시는 분들. 이분들은 음은 내려가도 이 턱의 질감이 없어요. 떠 있어서.
해서 오늘 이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죠?
궁금하러 저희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그래서 으, 으, 아, 아가 아니라 아, 없는 그 자리 위에 있는 거죠. 성구 자체가. 그 자리가 아니라 여기를 쓰면 이렇게 목 조이거나 안 올라가거든요. 이 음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 띄워야 돼요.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아, 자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미성분들은 이게 없다. 일 층 느낌이 말할 때도 없어요. 저는 말할 때 일 층 느낌 있죠. 근데 저도 노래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목소리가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코노입니다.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성이 아닌 분들은 대부분 턱을 쓸 거예요. 말하는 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아무리 하려고 해도 고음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미성처럼 만드셔야 돼요. 자, 다시 정리를 하자면 임재범님은 이제 저음에서 턱을 쓰셔갖고 일 층으로 두껍게 가져가시는 곡들이 되게 많아요. 비상이라든지 뭐 이런 곡들 다 일 층으로 가져가시는 게 되게 많고, 근데 그대는 어디에를 보면 일 층 다 날려버리죠. 이렇게 모드 전환이 가능하다. 어, 저음도 되고 고음도 되는 미친 보컬리스트, 보컬 깡패라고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노래든 다 소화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음역으로 치자면 되게 낮은 음역도 댐핑감 있게 엄청 잘 부를 수 있고, 중음대 노래도 되게 잘 부를 수 있고, 삼 옥타브대 노래도 <laughs> 잘 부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다 세팅한 거예요. 그래서 레전드인 겁니다. 그리고 웬만한 미성 보컬리스트들은 저음은 그냥 다 날린다. 그러니까 턱이 없다. 그래서 저음의 질감이 굉장히 가볍다. 떠다닌다. 여러분들이 이걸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지 소리가 나요. 자, 그 사람들이 못한다가 아니라 미성분들은 고음이 훨씬 편하다. 우리랑 달라요. 그냥 당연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고음을 저 사람은 엄청 공부해서 낼 거야. 아, 그렇지 않아요. 그냥 나와요, 이 사람들은. 좀 다듬으면 돼요. 근데 저음으로 타고난 사람이 훨씬 많거든요. 저음으로 타고난 사람이 이 저음 톤을 살려가면서 모드 전환을 해서 고음까지 내버린다. 이게 임재범님이죠. 이게 진짜 노력, 노력도 엄청났을 거고 보컬 사용 능력 자체가 그냥 넘사벽인 거예요. 저나 어, 여러분에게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자, 미성 너무 부러워 마시고요. 연습하고 연구합시다, 여러분. 자, 그럼 여기서 힌트. 여러분들이 고음을 내고 싶다? 미성처럼 목소리 세팅을 바꾸고 노래하라. 어떻게 해요? 미성처럼 목소리 세팅을 바꾸고 노래하라. 이렇게 목소리를 세팅하고 부르면 되겠습니다. 자, 턱으로 몰려서 verse 부분을 부르지 말고요. 다 띄우세요.
어, 그래야 편할 거예요. 편하게. 그래서 세상 속에가 아니라 세상 속에 이런 식으로 띄워서 편하게 부르시면은 훨씬 고음으로 최적화된 상태로 쉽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것만 좀 아셔도 금방 뭔가 이해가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구독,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자꾸 잊어요, 그죠? 자, 잊지 말고 눌러줍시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올게요. 그럼 안녕.